hari 무서워?
미스트 세, 미스트 세 개랑
hari 무서워?
우리 병원이야?
그다음에 그다음에 calming 젤.
병원에 왔어요?
hari야 왜 떨어? 우리 병원 가는 거 아니야. hari야. <laughs> 병원이 가까워져서 무서워?
바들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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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들 바들바들.
hari야, 우리 병원 가는 거 아니고 공원 갈 거야, 공원. <laughs> 병원 안 가요. <laughs> hari야. <laughs> 안 무서워, 안 무서워. 병원 안 가. 산책 갈 거야, 산책. 떨지 마. 아이, 무서워. <laughs> 아, 무서워.
hari야.
앞쪽에 진료 대기 좀 있어서 시간
무서워, hari야?
머리. 응.
응? hari 무서워? 아니야?
꼬리 봐.
미안해.
꼬리. hari야 너무 무서워? hari야 민정 언니한테 안아달라 해.
들어갈 것 같은가 봐.
쉬는 거야?
가방에 들어와.
이렇게 벗겨져.
다친 것 같이 생겼어.
어, 아니 근데 이 빨개진 거는 전체적으로 엄청 빨개졌다가 나중에 하얘지는데 좀 늦게 하얘지는 부분이어서 그런 거고, 이게 막 쓰리고 아픈 게 아니라 그냥 속 안에서 빨간 거. 이렇게 벗겨진다니까? 이거 지금 얘네 찌글찌글한 거 있잖아. 얘네들 다 벗겨졌어. 벗겨졌는데?
다 벗겨지고 그 다음날 물 미스트.
나오세요.
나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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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. 들어가자, 하리야.
응, 응. 그니까 이거 미스트 두 개랑 미스트 세 개 할까?
hari 들어오세요 한다.
금방 써.
hari 들어오세요 한다.
미스트는 양이 작잖아.
나와. hari 나와.
미스트.
나와. 나와. 나오세요.
응.
콧물.
응.
성문나?
네, 짜주, 짜주.
어어어 알았어 알았어.
기다려. <laughs> 기다려, 기다려.
안에서 저희가 짜드릴게요.
네.
응. 가자.
hari 잘하고 와.
발에 땀 났네. <laughs> 무서워.
A few inches later.
hari 안아주시겠어요?
빨리 앉으면 기본 관리 간단하게 하고 나올게요. 애기 오늘 세정이랑 세수랑 간단하게 하고 나왔고 안약 드릴 거예요.
네.
안약은 점안하실 때 흔들어서 점안해주시면 되세요.
그냥 실온 냉장
네, 실온보관 해주시면 돼요.
계산은.
공배우가 누가? 공배우 다 먹었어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이제 지금
곧 알게 되실 거예요.
자신 테레비로.